얼마 전 제 영상에 댓글이 하나 달렸어요. 나무위키에 저희를 올려준다는데 근데 솔직히 우리가 정보가 많이 없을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우리가 도움을 주자고. 나무위키가 뭐예요? 내가 보는 게 아니라 남이 보는 거죠. 그래서 서로에 대한 정보를 주면 됩니다. 만약에 성우가 성훈이에 대한 정보를 줘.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때 오줌이 너무 마려웠는데 소심해서 막 화장실도 못 가고 바닥에서 오줌을 쌌는데 애들이 놀리니까 뱉어 먹었다며.
아니요?
이렇게 아니라고 하면 돌고래 인형으로 면상을 한 대 맞을 거예요. 동의를 하면 나무위키에 올라갈 거고 부정을 하면 나무위키엔 안 올라가지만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예요. 나무위키 보니까 대충 과거, 현재, 미래가 있더라고. 그래서 과거에 대해서 서로 정보를 주면 되고 현재, 미래 정보를 주면 돼요. 생각할 시간 5분 드릴게요. 자, 누가 먼저 할까?
너 먼저 해.
그래, 정훈이 먼저.
형아 너 우리 대학생 때 기억나? PC방비 내주면 소원 하나 들어주겠다고 해가지고 지금까지 안 쓰고 있는데 하나 쓰려고.
정보를 전달하라는데 니네 개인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
네, 이게 때리는 거 하지 말자.
때리는 거 하지 말자. 내가 말해야 될 거 아니야.
너 그때 유치원 때 화장실이 공용 화장실이었잖아. 근데 내가 알기로 네가 똥이 너무 마려워가지고 소변기에 똥을 쌌다고.
동의하시나요?
동의합니다.
정성우는 유치원 때 소변기에 똥을 쌌다. 자주.
자주가 왜 붙어?
늘.
늘? 차례인가요?
네.
성훈이는 어려서 외로움을 많이 타가지고 목욕탕을 중학교 3학년 때까지 <laughs> 어머니 따라 여탕을 갔다고 합니다.
맞나요?
그때 변성기 안 오는 척 하려고 노력을 했던 기억이 있네요.
연극하냐? 문성우는 2차 성징이 시작하고 중학교 3학년 16살까지 어머니를 따라 여탕에 가서 목욕을 했다.
그 초등학교 때 여자애들이랑 뽀뽀하는 벌칙 받았는데 싫다고 막 울었잖아. 그러고 옆에 있는 너 짝 남자친구와 뽀뽀했지. 그때부터 얘 취향이 조금 확고해진 경향이 있어.
여자애랑 입이 닿았는데 그때 그렇게 질색을 하더니 교실로 들어가 보니까 동성인 친구와 진한 딥키스를 나누고 있었다.
뽀뽀해서 싫었던 게 그 여성분이 아니라 내가 싫어했다고.
어.
정성우는 남자를 좋아한다.
<laughs> 아니 그게 줄이지 말라고요.
부정하고 싶으면 쳐맞으면 되지 뭐.
지금까지 남자를 좋아하고 있다. 근데 이건 좀 성훈이가 나한테 비밀이라고 했는데 성훈이의 첫 경험이 초등학교 1학년이라는 말을 저한테 했었거든요.
어?
아니야, 아니야.
어? 부정?
오, 부정!
일단 돌고래 맞으세요.
내가 말하는 첫 경험은 유치원 때 배우는 자전거를 초등학교 1학년 때
아,
그런 식으로 얘기해도 되는 거라고?
이 정도는 나무 이렇게 올려도 될 법했는데.
그렇게 나오면 너도 다 생각이 있지.
아니 그건 난 자전거 얘기했을 뿐이야.
나쁜 게 없는데 왜?
어, 예, 하겠습니다.
응, 해.
너 어릴 때 모르는 아저씨가 사탕 주면서 따라오라고 했는데 따라갔는데 지금은 그 아저씨를 아버지라고 부른다며.
사탕 때문에 친부와의 연을 끊고 사탕 준 아저씨를 아버지로 인정하는 입양하면 마음으로 데려온 자식이라고 하잖아. 유혹으로 인해 낳은 자식이네.
아, 근데 나 유치원 때 얘기가
그래서 너가 아빠가 필요해서 그 아저씨를 따라갔는데
아니 아니라
이게 정리가 되네. 그렇게 이어지네.
나무 이렇게 뭐라 올라가?
정성우의 아버지는 연세 사탕마다.
아니 우리 아버지 억장 무너져 가슴 건드리는 것도 있어요?
몰라.
피해도 돼?
해도 돼?
피하면 올라가는 거지.
아 아니야 아니야.
절대 못 피하잖아.
진짜 이것도 있었던 얘기인데 대학교 3학년 때인가 대학교가 골목이잖아요. 가다가 보니까 성훈이가 반성하는 자세로 이렇게 서 있는 거야. 맞고 있나 싶어서 봤는데 중학생 4명한테 삥을 뜯기고 있었지? 둘러싸여가지고 자기 지갑에서 8만원 정도 꺼내서 2만원씩 줬던 것 같은데
기억난다.
복학하고 하면 25살 때 10살 이상 차이 나는 친구들에게 용돈을 준 거지.
자기 뺏겼어요. 나 이거 교재 사야 돼 이 말을 하더라고.
지금도 그냥 고개 숙이고 이러고 있을 거야.
진짠데 이거는? 진짜야? <laughs> 문성호는 25살에 15살짜리한테 삥을 뜯겼다. 바로 치고 8만원. 과거는 여기까지 하고 자리 바꿔봐. 이제 현재에 대해서 서로 정보를 주시면 돼요. 누가 먼저 할래?
내가 마지막으로 공부했으니까 네가 먼저 해.
그럴까? 우리 성우는 지금 똥꼬에 구슬 다섯 개가 있어요. 그리고 촬영 끝나거나 집 갈 때 꼭 빼달라고 해.
오늘 갈 때 빼줄 거지?
오늘 당번 남겨놓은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잘 부탁드릴게요.
어저. <laughs> 이거 뭐라고 적어? 정성호는 똥꼬에 구슬 다섯 개가 있다?
정성우는 평상시 긴장 유지를 위해 똥꼬에 구슬 다섯 개씩 넣고 다닌다.
그러면 제 차례죠?
응.
성훈이가 3일째 우리 집에서 살고 있는데 그 이유가 야심한 밤에 으흐한 영상을 보면서 힘차게 하고 있었는데 딱 절정일 때 아내가 문을 열어 눈을 마주쳤다고 하더라고. 근데 성훈이가 절정이니까 못 참아가지고 칠칠치 못하게 해결했나봐요 사방에.
음.
그래서 지금 저희 집에 3일째
쫓겨난 거네. 반복 운동이 갑자기 못 끊기거든. 동의하시나요?
나무위키에 뭐라 올라가는데?
나무위키는 이제 문성호는 배출 행위를 하는 도중 아내와 눈을 마주쳐 쫓겨난 적이 있다.
맞겠습니다. 요즘 그 사람한테 또 꽂혀 있다며. 옛날에 초등학교 때 뽀뽀했던 남자애. 거의 꼬린이라며 썸 거의 끝나가고
꼬린이면 사귀는 게 아니라 혼인 아니야?
이제 그건 외국가 돼가지고.
사람과 이어지기 힘든데 심지어 남자와 이어지고 있는 거네?
음.
얘는 이제 자식을 낳진 못하지만 사탕으로 데려올 수는 있지.
나 왜 이렇게 스토리가 다 이어지냐?
그 동성 친구와 결혼을 할 예정인가요?
착해요, 애가. 마음씨 좋고.
외모는 중요하지 않아. 내면이 중요하지.
고추가 있다고.
아, 저-
그럼 신랑 입장할 때 둘이 같이 입장해 아니면 한 번씩 입장해?
아 그때는 아마 수비 짱.
그럼 나무위키에는 정성우는 곧 동성과 결혼할 예정이며 자식은 사탕으로 데려올 예정이다.
내 차례지? 성훈이가 이틀째 우리 집에 있는데
또?
아유
어젯밤에 심심했나봐요. 또 남의 집에서 으뜻한 영상을 보는데 하필 또 아내가 그날 찾으러 온 거야.
얘를?
아내가 문을 열고 우리 남편 뭐하고 있나 하고 봤는데 또 이러고 있는 거지.
동의하시나요?
그치.
문성우는 남의 집에서 행위를 하다가 아내에게 들켜 발사한 거리는 0.5m다. 가로치고 아직 벽에 잔해물이 남아있다.
구멍 뚫리긴 했는데요.
뚫려버렸어?
자리 바꿔주세요.
아유 의미 없잖아 솔직히.
여길 맞냐 여길 맞냐 그냥.
어 먼저 해?
어차피 미래잖아. 그리고 우리가 노력한 만큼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니까 네 아들을 나중에 내 남자친구와 사탕으로 낳은 아들과 결혼시키는 계획이라면 내가 사탕으로 낳은 그 아들이 내 베스트 프렌드 성훈이가 몸과 사랑으로 낳은 아들과 결혼시키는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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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몇 대를 더 맞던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
야 너 지금 사탕으로 낳은 자식 무시하는 거야?
어. 성우한테 진짜 비밀리에 들은 게 있거든요. 성우가 동성과의 결혼으로 안 만들려고 스스로를 전환시키겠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됐든 남자랑 하는 거잖아.
동의하시나요?
맞아요. 돈 다 모아놨어요.
너가 꽂힐 때도 우리 우정 변치 말자.
좀 더 떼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내 차례죠.
네, 해보세요.
우리가 천년 만년 살 수는 없는 법이니까 나중에 죽을 때 자식들한테 물려줄 유산이 없다던데 이게 다 나한테 줘서 그렇다면?
내가 너보다 먼저 죽으면 죽게. 니보다 오래 살면 니 못 바꿔 뒤지는 거 아니야.
문성훈의 유산 상속자는 정성우다.
만수무강한다 진짜. <laughs> 너 10분 뒤에 나한테 100만 원 준다며.
아니 <laughs> 아니 지랄하지 마.
100만 원 준다며.
성훈이가 뼛속까지 유튜버잖아요. 나중에 죽으면 장례식장 문화를 콘텐츠로 이용해서
너 그럼 가기 전에 카메라 켜야겠다. 어쨌든 시작하겠습니다. 어. 띵 하면 입관식, 띵 화장.
아니 둥딱 관음기호 둥딱
아 내가 왜 먼저 죽을 거라 가정을 하고 죽음해?
말까지 마쳤습니다. 자 이제 컨텐츠 마칠게요.
너 내일의 꿈이 있잖아. 내일 이루고 싶은 거. 나한테 뒤지는 거.
동의하십니까?
동양은 나무위키 뭐라 올라가는데?
정성우의 장래희망은 문성훈에게 살해당하는 것이다.
아니 그건 나무위키 못 올리지 멍청아.
아 그럼 그렇게 해야 돼. 실수로 죽인 다음에
동의 안 해?
저 못하는 게 이 유산을 못. 너가 실수 나 죽일라 할 때 내가 반격해서 너가 죽는다면?
아니 미안 미안 미안. 야, 니 나한테 독살 당한다며? 나한테 천만 원 뒤진다며?
야 말도 안 했는데
야 너 나한테 재수씨 뺏긴다며?
나한테 부모님 뺏긴다며?
신놈들아.
나무위키 다 올려. 정성호 부모님들.
니, 니 연애도 딱 맞았네.
나는 개지랑 뽀뽀했어.
저는 평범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독.